안녕하십니까. Vector입니다. 저는 지금 서귀포 휴양림에서 오늘은 Vector는 집에 두고 <laughs> 혼자 야영하려고 왔습니다. 왜 왔냐? 하루하루 정말 소중한 시간들이 흘러가고 있어요, 여러분. 그 시간을 우리는 잘 간직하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. 지금 서귀포 휴양림 이렇게 큰데 딱 네 팀이 왔어요. 네 팀. 정말 조용하고 좋습니다. 불을 끄고 가만히 생각하면 어떤 느낌이 드냐? 이대로 내가 지진이 일어나서 땅에 파묻히면 이 순간은 끝나는 거잖아요. 끝나고 내가 과연 그 귀로는 아무런 소리가 안 들리겠지만 내가 땅속에 있으면 그래도 벌레들의 어떤 그런 부분은 느끼지 않을까, 죽어서라도. <laughs> 그런 상상을 해보니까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가끔씩 조용한 곳에 여러분들 가셔가지고 아무리 일상생활이 바빠도 조용한 곳에 가셔가지고 오늘 내가 죽는다면 나는 무엇을 소중히 여겨야 될까, 그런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잠시 왔습니다. <laughs> 너무 좋네요. 감사합니다. 캠핑하려고 서귀포 휴양림에 왔어요. 아, 좋죠. 아, 좋다. 이거는 제가 하루 소금 염지한 거예요. 소금. 이거 소금 보이죠? 허연 거. 빛깔 좋죠? 마이야르 들리시죠? 야, 마이야르 잘 됐어. 요 위에 까마귀예요, 까마귀. 요 시커먼 거 있죠? 요 중간에. 요거 뭐 움직이죠? 이 까마귀, 까마귀. 서귀포 휴양림에는 까마귀가 많아요. 아, 삼겹살 조금 먹고 그 다음에 라면 타임. 여기 제 집이에요. 오늘 제 집. 좋죠? 오늘 휴양림에 사람도 많이 없고 너무 좋습니다. 저 타. 혹시나 우천시에 갑자기 비 오면 차에 도망가려고 저기 제 차 있죠. 차에 도망가려고 딱 세팅까지 다 해놨습니다. 이제 커피 타이밍입니다. 어이씨, 뜨거.
야외에는 이거 아닙니까, 이거.